네, 안녕하세요. 고릴라 투자입니다. 주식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은 원래 의약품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최근 사진처럼 이제 언론기사 보시면 이런 코로나 흡입치료제 UI030을 개발한다는 소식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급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8월부터 여름부터 이제 보자면은 주가가 이제 상당히 많이 상승한 종목입니다. 우선은 이게 도대체 뭐가 다르냐면 최근에 어떻게 보면 많은 기업들, 전 세계 기업들이 약물, 치료제, 약, 흡입제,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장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금 블루오션에서 퍼플오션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이런 디바이스입니다. 그냥 이제 하드웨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약간 이제 인체에 투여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흡입, 이걸 그냥 어차피 코로나가 폐와 관련한 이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식 치료제로 이제 사용되던 이런 디바이스를 가지고 흡입을 하면 이제 폐로 바로 직통으로 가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렘데시비르라든가 시클레소니드 이런 발음 어려운 어떤 치료제보다 항바이러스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대에서 이미 연구 결과를 발표했던 내용이죠. 그리고 또 지금 임상 2상 신청, 오늘 나왔던 기사예요. 이게 지금 오늘 나왔는데 도대체 왜 하락을 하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이제 그거죠. 보통 이제 투자자들께서 이제 아시기로는 임상 3상 아니냐, 이거 IND 최대한 긴급 승인 받아가지고 저 10일에 이제 이제 접수를 앞당긴다고 밝혔잖아요. 10일에 이제 IND 최대한 임상 3상으로 접수하겠다 이렇게 나왔는데 2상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게 투자에 혼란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내용 자체에는 문제가 없죠. 내용 자체가 변한 게 아니라 이제 그 완전 시기 자체가 변해버리는 거고, 임상 2상과 3상은 아예 다른 문제입니다. 이제 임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여러 가지 복잡하기도 하고 절차도 복잡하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간이야 금방금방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2상과 3상은 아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요. 지금 흡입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약물이라든가 주사제보다 어떻게 보면 그냥 호흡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폐에 바로 전달돼서 이게 지금 되기만 한다면은 어떻게 보면 간편하게 쓸 수가 있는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capa를 보자면 연간 이제 900만 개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자동화 스마트 공장을 이미 가지고 있고, 한 개의 흡입제로 60회 정도 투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론방에서는 뭐 이제 유나이티드 제약을 유나 아니면 그 맨체스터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애칭이 <laughs> 생길 정도로 정말 이 종목도 나름대로 이제 인기가 많은 종목입니다. 대신에 이제 오늘 같은 이제 언론 발표에도 정말 주가가 많이 흔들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뭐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현재 보유 중이지만 지금 최근에 엄청 매수 많이 했습니다. 이제 뭐 발표 뭐 임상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 뭐 이것도 나름대로 또 다른 뭐 A 종목처럼 이것도 수십 배를 가지 않겠냐 이런 어떤 기대감 때문에 뭐 많이 이렇게 매수하신 것 같은데, 우선은 지금 내용 자체는 변한 뭐 임상을 실패했다는 내용이 아니고 뭐 그렇게 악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뭐 물타기를 하신다거나 뭐 신규 매수를 하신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최대한 우선은 뭐 보유 비중에 대해서 뭐 여기에 올인을 하셨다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은 buy the dip이죠. 최대한 낮은 곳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뭐 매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 어디까지 상승한다 이런 걸 잡을 의미가 없으면 뭐 기술적 분석 이런 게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valuation 하더라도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코로나 관련주는 뭐 어떻게 그 바이오 기준 valuation에도 뭐 다른 어떤 PER를 맞추고 어떻게든 이제 뭐 다른 동종 업계의 어떤 기업들과 비교를 해도 그래도 이제 valuation이 안 됩니다. 그냥 어차피 돈 때려 박으면 무조건 상승하는 거고요. 우선 제가 저번 주 10일경에 뭐 우선 한번 영상 찍었던 것 같은데, 이제 개인 매수세는 그때도 나왔었고 기관 외국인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서 매수를 하셨다는 건 진짜 뭐 <clears throat> 13만원, 뭐 15만원, 20만원까지도 보신다는 건데, 지금 이렇게 돼서 좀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지만, 그래서 뭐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막 하락과 상승을 진짜 몇십 프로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좀 약간 우선은 뭐 비중을 늘리진 마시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것들만 대응하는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도 제가 분할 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10만원 선에서 뭐 15만원, 20만원 볼 필요 없이 분할 매도를 하셔라. 3분의 1 정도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 분할 매도가 필요한 이유가 이런 상황을 그때는 예측을 못했습니다. 뭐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식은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비중이 적으니까 이런 날에도 좀 위험이 그때 그냥 전부 들고 있는 것보다는 낫겠죠. 네, 그래서 제가 분할 매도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우선은 뭐 어떻게 보면 지금 하락해서 좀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지만 내용 유나이티드 제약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하셔서 안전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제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후에도 시장 모니터링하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